어마어마하다. 자, 여기는 예단포 둘레길입니다. 어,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와, 지금 물이 많이 차가지고 지금 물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아, 그리고 길 옆에는 덩쿨들 칙하고 풀냄새가 굉장히 좋네요. 야, 이 서해 바다가 다 들어옵니다. 아, 자, 일단 저기 앞에 정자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아, 날이 제법 선선해졌는데 그래도 아직은 좀 더워요. 그래서 선글라스랑 모자 같은 거 꼭 챙겨서 오셔야지 됩니다. 야, 길 옆으로는 꽃들이 어마어마하게 펴있네요. 이야, 이게 무슨 꽃이지? 야, 멋있습니다 여기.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아, 금계국? 저게 노란색이 금계였던 것 같은데. 어. 아, 오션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휴, 진짜 좋다. 오, 장난 아니. 야, 와, 진짜 멋집니다.
야, 와, 예단포. 동네 분 오셔가지고 엄청 시끄럽게 하고, 응? 담배 피고, 응? 저거 하다 가네요. 야, 에이.
이 정도만 해도 괜찮죠, 뭐.
응. 어, 물 오늘 많이 차네. 와, 대박이네, 대박. 야, 여기 예단포입니다. 지금 물이 지금 엄청 많이 차가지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네요. 이야. 자, 여기는 예단포입니다. 물이 오늘 굉장히 많이 차는 날인 것 같아요. 맹물인지는 잘 모르겠네. 야, 지금 물이 이렇게 많이 차네. 응? 아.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사진 찍어드릴까요? 네. 어우, 이런 날씨가 이게, 이게 흔하지가 않으니까.
죽음의 어필. 아, 아, 아 힘들어, 씨. 힘들어. 어. 야, 특전사분이라 체력이 남다르십니다. 와, 다 올랐다. 자, 어필 뒤에 내리막길. 나무를 조심하세요. 음. 야, 어, 풀냄새. 어, 삼목. 오, 야, 낚시 많이 하네요.
아, 여기도 낚시 많이 해.
물이 아직도 있네. 아,
뭐 잡히나 한번 보고 갈까요?
여기요? 여기 우럭하고, 나, 예.
방어? 그러니까.
망둥어는 어디나 잡히고. 아이씨, 카톡 있지?
저런 데서도 던지고, 여기가 이제 약간 항이니까 약간 깊으니까.
예. 아, 낚시꾼들이 많습니다. 우, 우. 야, 아, 자, 여기는 삼목 선착장입니다. 지금 물이 굉장히 많이 차가지고 낚시가 잘 되나 봐요. 낚싯배들도 좀 보이고 사람들이 제법 많네요. 야, 야, 이제 조금 있으면은 가을 되면은 우럭하고 광어시 이제 시즌이 오니까는 굉장히 좀 다양한 어종들이 잡힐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